아유, 얘는 또 뭐야? 왜 애가 새끼가 여기 길가에 있어. 아유, 아유, 일로 와봐. 아이고, 넌 누구니? 어? 아유, 어? 넌 누구야? 넌 누구야? 아이고, 아유, 이런, 이런, 이런. 어? 너도 내가 또, 아유, 구조를 또 해줘야겠구나. 아유, 아이고, 아유, 아유, 아유. 아이고, 아이고, 참나, 밥 먹으러 가다가 이게 갑자기 그냥, 어? 아이고, 어? 아빠 구조해줄게. 어? 걱정하지 마. 가자. 우리 집 가자.